피해 숙청이 이루어지던 스탈린 시대에 러시아에 살던 보리스 콘펠드라는 유대인 출신의 의사가 있었어요. 그는 스탈린도 신이 아니라 인간에 불과하다 이 말을 한 죄로 체포되어서 강제 수용소에 수감되죠. 의사였던 그의 임무는 죄수들이 병원에서 죽지 않고 일하다가 죽도록 최대한 노동력을 뽑아내도록 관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죄수가 건강하든 아니면 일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병이 들었든 웬만하면 의료카드에 양호하다고 적어서 죄수들을 작업장으로 보내라는 압력을 받고 있었죠. 점차 그의 진료는 형식적이 되었고 자기 인간성이 파괴되어가는 것을 느끼면서 갈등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죄수로부터 복음을 전해 듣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죠. 그리고 깜짝 놀란 소식을 듣게 되는데 그 수용소 안에 지하 교회 공동체가 있었는데 오래전부터 그들이 이 의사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 왔다는 거예요. 그날부터 보리스는 자기가 복음의 빚진 자라는 것을 깨닫고 정성을 다해서 환자를 돌보고 치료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수용소의 입장과는 달랐죠. 그로 인해 수용소로부터 의약품 낭비가 심하고 환자들에게 지나치게 관대하다는 경고를 몇 차례 받게 돼요. 급기야 다시 한번 죽을 사람을 살리면 대신 당신이 죽을 줄 아시오. 경고를 듣게 돼요. 그런데 그 후로 대장암 초기에 걸린 죄수를 만나 치료하게 됩니다. 그는 또 수용소의 경고를 무시하고 그를 최선을 다해 살려내지요. 보리스의 정성 어린 치료로 회복된 죄수가 묻습니다. 아니, 이렇게 하면 당신의 생명이 위험할 텐데 왜 이렇게 저를 구해 주십니까? 그러자 그가 말합니다. 괜찮아요. 당신과 나를 살리기 위해 이미 먼저 죽으신 분이 계시니까요. 그가 누구냐고 묻는 죄수의 귀에다가 대고 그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속삭이죠. 하지만 결국 이 죄수를 살려낸 것이 수용소에 알려져서 보리스는 공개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가 죽던 순간 죄수는 보리스가 전해준 복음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면서 이렇게 고백하죠. 보리스, 이제는 제가 당신의 뒤를 잇겠습니다. 이제는 내가 그 사랑을, 그 생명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죄수가 훗날 이반 데니소비치의 하루와 암병동이라는 작품으로 노벨상을 받는 알렉산드로 솔제니친입니다. 여러분, 설령 보리스가 생명을 걸고 구한 죄수가 노벨상을 타는 인물이 아니라 그냥 이름 없는 초라한 인생일지라도 그 희생의 가치는 똑같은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사랑은 이어달리기 같은 거예요. 내가 받은 사랑이 있다면 그 사랑을 나 혼자 움켜쥐고 있으면 안 됩니다. 마치 바통을 넘겨주는 것처럼 나도 누군가에게 그 사랑을 전해줘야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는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진실한 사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도 그 사랑을 다시 한번 내 마음에 새기고 신앙의 다음 세대에 이어지게 하는 사랑의 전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일 절과 삼 절에 기록된 아셨다, 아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알고 사랑해 주시는데 제자들은 사랑을 받으면서도 그 사랑의 본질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힘이 들어도 그가 내 진심을 알아주면 힘이 나잖아요. 근데 아무리 사랑해줘도 그 사랑을 모르면 우리는 제풀에 지치기 쉽습니다. 예수님 사랑이 얼마나 진실한지 그분은 알고 사랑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하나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했다는 거죠. 사실 이것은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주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을 보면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일 장 십 절을 보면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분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영접하지도 않았다는 거죠.
심지어 제자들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의미에 대해서 베드로를 비롯한 가장 예수님과 가까웠던 열두 제자들도 몰랐다는 거예요. 사랑을 주시는 분은 다 아시는데 정작 사랑받는 우리는 그분의 마음을 몰라드릴 때가 너무나 많잖아요. 예수님 얼마나 외로우셨을까요? 몰라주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완벽해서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요? 그렇지 않습니다. 무능하고 초라함과 연약함을 알면서도 우리를 그냥 품어 안아주신 거예요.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이렇게 하죠. 예수님은 자신이 곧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어지는 삼 절을 봐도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일 절과 삼 절 사이에 있는 이 절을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 예수님을 배반한 유다만 있습니까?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한, 마지막엔 저주까지 하면서 부인한 베드로도 있었어요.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 제자들이 다 달아날 것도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맡기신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해 주셨고 그 사랑의 구체적인 행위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더러운 그들의 발을 씻겨 주셨던 거죠. 여기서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로 번역된 에이스 텔로스라는 단어는 끝까지라는 뜻 외에 충분히라는 의미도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을 보면 끝까지라는 말에 충분히라는 의미를 번역해서 the full extent 이렇게 번역하고 있죠. 그러니까 보여줄 수 있는 범위의 최대한을 사랑에 나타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섬기고 사랑했다는 의미로 번역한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더럽고 냄새나는 발을 씻겨주심으로써 죽음에 이르기 직전까지 자기 제자들을 향한, 자기 사람들을 향한 넓고도 큰 사랑을 하나도 남김없이 충분히 쏟아 부으셨다. 사랑에 후회가 없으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여러분, 그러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이 왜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행위가 되는 걸까요?
발을 씻겨주신 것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섬김의 본을 보이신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입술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만 있다고 전부가 아닙니다. 허리를 숙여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은 가장 낮고 천한 모습으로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지금도 팔레스타인 지역은 온도가 높고 먼지가 많아서 외출하고 돌아오면 발에 때가 끼어요. 그래서 당시 풍습은 누구든지 집에 들어오게 되면 그 집에 가장 지체가 낮은 하인이 발 씻을 물을 내오고 씻겨줬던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이 식사 중에 일어나 발을 씻겨주셨다는 것은 제자들 중에 아무도 먼저 그 낮은 사람이 하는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해주는 대목입니다. 물론 유대인들의 정결의식은 음식을 먹기 전에 반드시 씻었거든요. 그래서 이미 식사 전에 발을 씻었을 것이라고 주장하는 분도 계세요. 그 상태에서 예수님이 다시 한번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다는 의미겠죠. 하지만 다른 복음서를 비교해 보면요, 그때 제자들 사이에서는 누가 천국에서, 누가 이 땅에서 예수님 다음 가는 높은 지위를 차지할 것이냐, 누가 예수님 우편에 앉을 것이냐, 이거 가지고 싸웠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은근히 내가 남들이 섬기는 일은 하고 싶지 않아, 이런 마음이 생겼다는 점을 배제할 수 없는 거죠. 더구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일어나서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다고 순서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하자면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이 왜 일어나시지? 왜 허리에 수건을 동이시지? 그 왜 수건 동이시는지 몰랐겠습니까? 대야에 물을 가득 담아오세요. 그 왜 담아오시는지 몰랐겠습니까? 제자들은 멀뚱히 짐작하면서도 바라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꾸짖지 않으시고 오히려 허리를 숙여서 그들의 발을 씻겨주셨다는 거예요. 마치 자녀가 부모 마음 몰라줘도 부모가 끝까지 자녀를 사랑하고 보살피고 씻기고 입혀주는 것처럼 그런 섬김이 책임지는 것이 사랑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또 한 가지 중요한 의미는 깨끗하게 하셨다, 정결하게 하셨다는 뜻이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육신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연약한 육신으로 인해서 또다시 넘어지기도 하는 죄성으로 가득 찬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아주 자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겠다는 거겠죠. 여러분, 왜 예수님은 허리를 숙여서 우리의 더러움을 씻겨주시는 걸까요?
우리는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자주 드리는 말씀이지만 부모가 옆집 아이 옷이 더러우면 흉보고 말지 데려다가 그 옷을 빨아줍니까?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 집 아이가 옷이 더러우면 깨끗이 씻기고 옷을 빨아 갈아입히는 거예요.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인에게 회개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정결을 지키지 못하고 죄 가운데 있는 백성에게 돌아오라고, 깨끗해야 살 수 있다고 우리를 또다시 정결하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녀라면 항상 깨끗하게 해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문 사 절부터 육 절을 보면요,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한 명 한 명 씻겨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제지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죠. 예수님은 지금 섬김을 통해서 정결하게 하시는, 끝까지 사랑하는 모습을 몸소 보여주시는데 베드로가 그걸 받아들일 수 없었던 거예요. 그저 스승이 품격에 맞지 않는 일을 하는 정도로만 여기고 저는 그거 도저히 용납할 수 없어요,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베드로의 입장이 여러분 이해되는 면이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스승을 존경했겠어요. 그런데 칠 절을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구절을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이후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신 이후 성령이 그들에게 강림하신 때를 가리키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허리를 숙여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그 행동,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훗날이 되면 진리이신 성령이 임하면 깨닫게 된다는 말씀이라고요. 여러분, 그렇지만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아무리 신앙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한 어부 출신이라고 해도 눈치가 있다면 지금 주님이 하시는 일이 무슨 의미인지 인간적인 관점으로 이해 못했겠습니까? 야, 우리 스승님이 우리 발을 씻겨주시네? 굉장한 섬김이네? 섬김의 본이라는 것을 이해 못했을까요? 몰랐을 리가 없다고요. 그걸 아니까 감히 저는 그런 섬김 받을 자격 없어요. 저는 섬겨주지 마세요. 저는 감당할 수 없어요. 제 발만큼은 절대 못 씻깁니다. 거절한 거겠죠. 그렇죠? 그런데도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말씀하셨다고요. 그렇다면 베드로는 지금 무엇에 대해 모르고 있냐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도 그걸 모르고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을 섬김의 관점에서만 이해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은 틀린 게 아닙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씻어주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섬김이지만 씻김 받는 입장에서는 너무나 감사한 일이요 은혜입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고요. 그 은혜를 받기 위해 먼저 내 발에 있는 신을 벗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진정한 세족의 의미는 베푸시는 분의 섬김만 요구되는 것이 아니라 그 섬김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간절함도 함께 요구되는 거예요. 왜? 그 은혜를 받아야 살 수 있으니까. 그걸 모르니까 베드로는 그저 예수님이 섬기는 것만 바라보면서 내 발은 절대 씻길 수 없다고 거절했던 거죠. 그러나 아닙니다. 예수님의 섬김의 손길, 예수님의 은혜가 없으면 그 누구도 살 수 없어요. 우리는 그 섬김 받았지 않습니까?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섬김, 나 대신 피 흘린 섬김, 그 섬김의 은혜를 간절함으로 받을 때 우리는 살 수 있는 거예요. 그걸 단지 의식적이고 어떤 예의 범절의 기준으로만 바라보니까 아이, 나는 안 씻겨줘도 돼요. 나는 필요 없어요. 손사래 친 거죠. 취직을 하기 위해 제출하는 게 이력서지요. 여기서 이자가 신발 이자를 쓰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이력이라는 말은 내 신발이 걸어온 자국을 가리키는 거예요. 어디를 밟고 어디에 머물다 여기까지 왔는지를 적어내는 게 이력서라고요. 그런데 훗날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은 곳으로 데려가리라. 그러니까 더 이상 너의 발걸음은 내 뜻과 의지대로 걷는 걸음이 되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이죠. 하나님이 오래전 모세를 부르실 때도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말씀하십니다. 거룩한 땅과 대비되는 게 모세가 신고 있는 신이었다는 거죠. 그것이 거룩하지 못하기 때문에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모세의 신은 왜 더러웠을까요? 단순하게 양을 치면서 짐승의 배설물을 밟고 다녔기 때문에 더러웠을까요? 그게 아니죠.
지금까지 자기의 의와 혈기로 살아오면서 사람을 화가 나면 때려서 죽이기까지 한 것이 모세의 지난날의 발걸음, 이력이었죠. 한마디로 죄의 짐을 지고 살아온 것이 모세가 신고 있던 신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기 전, 그분의 섬김과 은혜를 받기 전 우리 모두 모세와 베드로처럼 내 마음대로 걸어다닌 세상의 이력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죄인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은 모두 자기 발의 신을 벗어야만 하는 거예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신고 있는 아집의 신을 벗어야 예수님이 발을 씻겨주실 수가 있고, 그때 비로소 그 사랑을 깨닫고 내가 받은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 나에게 그 사랑을 흘려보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까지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는 기분이 좋을 때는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 같다가 그가 내 진심을 알아주면 그를 용서할 수도 있는 것 같다가 그가 알아주지 못하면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품기가 어려울까요? 어쩌면 베드로와 같은 마음이 있기 때문 아닙니까? 아직도 내 발에 신을 벗지 않고 있기 때문 아닙니까? 베드로처럼 아예 주님 그럴 필요 없어요. 굳이 내 발을 씻기실 수도 없다고 거부하기 때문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나 모든 인간은 주님이 씻겨주셔야 살 수 있는 거예요. 은혜 앞에 겸손히 간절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붙들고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그 손길을 붙잡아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왜 발을 씻겨주시는조차 모르는 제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해 주셨습니다. 무지하다고, 몰라준다고, 부족하다고 포기하지 않으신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몰랐던 때가 있잖아요. 무지하고 내 마음대로 내 발에 신을 신고 다니던 때가 있었잖아요. 그러나 주님은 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그 사랑을 찬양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마땅히 예수님처럼 그 사랑을 경험했다면 그 사랑을 또 다른 누군가에게 흘려보내야 할 거룩한 책임이 주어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러시아의 사실주의 작가 이반 투르게네프가 사냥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정문에 들어서는데 새끼 참새 한 마리가 바닥에 떨어져서 푸드덕거리고 있는 거예요. 뭔가가 꿈틀대니까 사냥개가 그리로 달려들었는데 그때 어디선가 어미 참새가 재빠르게 날아와서 사냥꾼의, 사냥개의 얼굴을 쪼아댑니다. 하지만 무시무시한 사냥개를 감당할 수 없던 어미 참새는 그 자리에서 죽고 말지요. 이 장면을 지켜본 투르게네프가 충격을 받아요. 저렇게 작고 연약한 존재를 세상에서 가장 용기 있게 만드는 것이 사랑이구나. 그 후로 어미 참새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랜 취미였던 사냥을 포기하고 자신이 지켜본 그 경험을 토대로 참새라는 소설을 씁니다. 그 소설 속에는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는 내용이 담겨 있죠. 여러분, 여러분은 죽음보다 강한 사랑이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이미 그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이 바로 그 사랑이에요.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냄새나고 더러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예수님의 사랑이 바로 그 사랑이라고요. 예수님께서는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더럽고 냄새나는 내 발을 주님이 씻겨주셨듯이 나도 누군가의 발을 끝까지 품고 사랑하고 씻겨줘야 하는 거예요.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처럼 내게 주어진 가족, 내게 맡기신 영혼들을 끝까지 사랑하고 책임지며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